월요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고 우리의 신학을 고백기도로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삼백구십삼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찬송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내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팔 장 사십구 절로 오십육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구 절로 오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그 집에 이르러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는 함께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모든 사람이 아이를 위하여 울며 통곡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이르시되 아이야 일어나라 하시니.
그 영이 돌아와 아이가 곧 일어나거늘 예수께서 먹을 것을 주라 명하시니.
그 부모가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경고하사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오늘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 앞에 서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가능한 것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오늘 말씀은 우리와 세상에 선포하시고 있습니다. 회당장의 딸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급하게 회당장 야이로에게 전가를 보내왔습니다. 그것은 사십구 절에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이제 이 말은 이제 예수님이 소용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딸을 살릴 일이 이제 불가능하므로 예수님도 와봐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오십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야이로의 집으로 가셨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이미 통곡 소리가 또 장사, 장사를 준비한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이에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아이의 부모 외에 집에 들어가는 것을 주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통곡한 사람들을 향하여 울지 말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웃습니다. 왜냐하면 분명 이 소년은 죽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이의 손을 잡고 불러 아이야 일어나 명하셨고 아이는 소생하게 되었습니다. 죽은 아이가 살아난 것입니다.
이 역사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 부모도 놀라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사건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불가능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모든 역사의 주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내용입니다. 아, 특별히 오십 절에 믿기만 하라는 말씀이 우리 상당히 큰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아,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아, 우리는 흔히 영적 싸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이 영적 싸움이란 엄밀히 말해서 믿음에 대한 싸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루어질 줄 믿으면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으면 성취되지 않습니다. 이 비밀을 세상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영적인 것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정하더라도 우상과 같은 악한 영들에 묶여 있어서 하나님의 그 높고 존귀한 역사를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이 믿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으면 구원이 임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비록 소녀가 죽었을지라도 주님께서 잔다 하시면 잠을 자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사람의 눈에 죽었더라도 주님의 말씀에 잔다 하시면 깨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이 역사의 주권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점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셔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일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 자신의 믿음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이 생길 때까지 주님 앞에 머물며 기도하며 믿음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허락하신 믿음이 생겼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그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믿음의 문제들 앞에서 두려움을 갖습니까? 그것은 먼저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통의 문제를 헨리 나우웬은 다음과 같이 변화시켜서 극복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가장 깊은 슬픔을 경험하던 바로 그때 그 한복판에서 뭔가 새로운 일이 벌어졌다.
고통 속에서 나는 더 깊고 심오한 기쁨에 닿을 수 있었다. 인간의 망가진 모습 속에서 새 생명이 태어난다. 눈물과 비애 속에 기쁨과 행복이 있다. 참된 치유는 우리가 상실의 현실을 직시하고 통제의 망상을 버리는 그 순간에 시작된다. 우리는 두려움이 많다. 우리 앞에 당장 가장 큰 도전은 상실의 현실이다. 통제의 망상을 버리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현실의 문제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이 영혼에 닥치는 현상은 역동적인 것으로 헨리 나우웬은 더 깊고 심오한 기쁨에 닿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간의 망가진 모습 안에서 새 생명이 태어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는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우웬이 말하듯이 상실의 현실, 현실이 상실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통제의 망상, 망상이 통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역사 안에서 모두 비워지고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와 회복은 모두 완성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믿음입니다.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불가능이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는 명령을 허락하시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믿음을 소유하게 하시며 더 강한 믿음으로 발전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만든 믿음이 아닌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자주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우리를 첫 시간부터.